아, 이제 어디 가지? 날씨가 너무 좋아. 더 좋아졌어. 맛있겠다. Hello. 아, 나 이거 먹고 싶어요. This one, this one.
1 kilo 5만 원.
아, no, I just eating, eating. Small one, small one. <gasps> 우와, 맛있겠다. 와, 하나 먹어볼래. 진짜 맛있는데 이거?
맛있어.
엄청 맛있어. 저 이거 주세요.
1 kilo 5만 원.
1kg에 5만 동? 그럼 1kg에 한 1,500원?
5만 원.
Hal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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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lf kilo, half kilo.
Half kilo, half kilo.
Half kilo. 좋은 걸로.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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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good, good, good.
Very good, very good.
How much is it?
3만 원.
3만 동? 오케이.
Very good.
아, 잠깐만, 잠깐만요. 나 얼마 줬지?
Change money, change money.
잠깐만. 50만 동, 50만 동 헷갈렸어. 3만 동?
3만 원.
Thank you, bye bye. <laughs> 만난 거 득템했음.
여기서 사진 찍고 예뻐요.
와, 여기가 바로 핑크 성당. 그 유명하다는 핑크 성당입니다. 여러분, 저는 카페에서 좀 쉬다가 이제 호이안으로 넘어가려고 여기 그랩을 불렀습니다. 이 다낭에 오면은 호이안에 무조건 가야 되는데요. 물론 다낭도 좋긴 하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호이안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호이안이 조금 더 베트남 느낌이 나기 때문에 호이안에 가서 일단은 반미를 먹을 거예요. 반미. 여러분 반미 아시나요? 샌드위치 같은 건데 빨리 한번 가보시죠. 드디어 호이안에 도착했고요. 한 50분 걸린 것 같아요. 저는 여기 마담 칸스에 갈 겁니다. Hello. 와, 여기 완전 현지인 스타일인데? One 반미, mix 반미. 아, thank you. 아, 오케이. 와, 이렇게 반미가 나왔습니다. 이거 진짜 맛있대요. 안에 뭐 닭고기도 들어있는 것 같고 돼지고기도 들어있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은데? 너무 맛있는데? 아니 이거 막 한국에 가면은 뭐 4, 5천 원은 훌쩍 넘잖아요. 4, 5천 원이 뭐야, 6, 7천 원 할 것 같은데 베트남에서 먹으면은 1,500원. 먹으면서도 너무 아쉬워. 한국에서 생각날까봐.
아니, 베트남의 물가가 워낙 싸다 보니까 진짜 아까 얘기한 것처럼 50만 원으로 여행 가능할 것 같아요. 다낭 호이안에만 머물렀을 경우에. 진짜 여행 한 번도 안 해본 사람들도 난이도 최하? <laughs> 진짜 안전하게 여행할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아유, 완전 힐링이다, 힐링. 오, 뭐야, 여기가 숙소였어? 와, 여기가 숙소였네. Hello.
Hi, good afternoon.
<laughs>
Jackie? Yes. So is this the first time you come to Hoi An?
No first time.
No, first time.
<laughs>
<laughs> How many times have you been here?
Hoi An is two time.
Ah, the second time. Yes.
Second time. 와, 수영장이 있어. 여러분, 참고로 여기 숙소 가격이 2만 원대입니다. 2만 원대 클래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thank you very much. 와, very very 시원하다. 아, thank you. 와, 부킹닷컴으로 예약했는데 평점 9점 넘어가지고 여기로 했거든요. 와, 근데 상당히 좋은데요? 오, 와, 여기 이렇게 욕조도 있어. 그리고 또 화장실 왜 이렇게 높습니까? 여러분, 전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물가 싼 이런 베트남이나 말레이시아 이런 데가 잘 맞는 것 같아요. 이거 아까 사온 과일인데 이거 먹어보려고요. 근데 이름 뭐더라? 까먹었어. 되게 알려진 과일인데. 이거. 제가 500g만 샀는데 더 살 걸 그랬어. 아, 이게 진짜 지금 철인가 봐요. 와, 500g 순삭 완료. 5분 만에 순삭 완료. 이제 저는 해가 좀 질 때까지 기다리고 좀 선선해지면은 저녁을 먹으러 가봐야겠어요. 야, 어느덧 밤이 되었고요. 올드타운 나가봐야죠. 호이안 왔는데. 아, 나가는 길이 좀 무섭네. 여기 호텔이 좀 으슥한 데 있네. 오씨, 개. 깜짝 놀랬잖아. 짖지 마, 제발. 나 모른 척하고 지나갈 거야. 여기는 개가 많아서 그게 무서워요. 제가 옛날에 미얀마에서 미친 개를 만난 적이 있어가지고 미친 개 공포증이 있어서. 와, 아니야, 아니야. 와, 여기가 이제 호이안의 올드타운 거리의 입구인 것 같아요.
Ice cream.
아이스크림?
Yeah. Coconut, strawberry, and mint and chocolate.
How much is it?
10,000 for one.
아, 10,000?
Yeah.
아, 하나 먹을만 하겠다. What is this?
Coconut.
아, 코코넛. 아, 역시 베트남은 코코넛이지. 코코넛 하나 주세요. 아, <laughs> thank you.
그 맛이다. 옛날에 초딩 때 먹던 그 약간 코코넛 아니어도 약간 그 약간 light한 맛 있잖아요. 약간 물이랑 아이스크림 섞은 맛? 이 베트남의 독특한 문화가 이렇게 약간 목욕탕 의자 앉고 나서 여기서 식사를 하는 거 조금 특이하죠? 와, 빵빵빵빵이라고 하네. <laughs> 쌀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엄청 유명한 곳인데 나밖에 없네. <laughs> One pho.
One phở.
One pho.
Beef.
Yes.
Chicken.
Beef, beef. No box. 고수 no. You understand? 아, 오케이.
Yes, Korean no, no 고수.
아, <laughs> 아. 가격을 보지도 않고 시켰어. 워낙 싸가지고. Thank you. 일단 쌀국수보다 맥주 먼저. 짠. 제가 4년 전에 호이안 올 때는 뭐 유튜버도 아니었고 유튜브 구독자 한 100명? 100명 정도였으니까 그냥 평범한 취준생이었는데 딱 4년이 지나고 다시 왔는데 물론 환경 이런 거는 변했지만 저 자신은 변한 게 하나도 없어요. 아, 여러분, 소원배 타는 거보다 보는 게 더 이쁜 느낌이야 이거. <laughs> 호이안이 진짜 분위기 장난 아니죠. 이거 무조건 와봐야 돼요. 아, no no no.
한 바퀴 이쁘다.
아, 괜찮아요 언니.
오케이.
아, 사람들 진짜 많아. 아, 여러분, 이 정도면 코로나 거의 완전 회복 아닌가요? 사람 진짜 많죠? 와, 숙소 들어가는 길인데 너무 좋은데요? 나도 여기다 발 좀 담가볼까? 아, 진짜 밤은 너무 시원해가지고 이런 게 진짜 행복인 거지. <laughs> 아무튼 짧은 호이안 탐방까지 마쳤고요. 오늘은 이제 잠에 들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파란색 배경인 게 좀 무섭다. <laughs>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